People, different views.
동안 윤정민 중한 중2 6과 본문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네.
중앙.
우리 6과 본문 아니 6과 문법이 뭐였더라? 여기 다 있어요. 자, 봅시다. I'm planning to. Plan to가 뭐예요? 계획을 하다 했을 때 일단 to부정사를 갖고 오는 동사가 plan이겠죠? 그리고 계획을 말할 때 쓰는 거죠. Plan to. 뒤에서 플랜에 관한 표현이 어떤 건지 볼게요. 그래서 plan to는 연결하시고 see a movie, 영화를 보다 이거죠? 그러면 뒤에 뭐가 나왔습니까?
몰라요. 아, this Saturday.
This가 뭐예요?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이 나왔죠? 야, 니네 쓰는데 지장 없어? 어둡지 않아?
괜찮습니다.
어두울 텐데.
나는 괜찮아요.
어렵지.
가지고 왔어.
뭐래? 그래서 나 하나도 안 보여?
네.
아, 잘났어 진짜.
시력이 매우 나쁜.
여기로 그럼 여기.
방송하는데 지금 방송사.
여기 와서.
똑같아? 똑같으면 다시 가고.
잠깐 다시. Different people, different views.
네?
여기까지 안 갖고 엄마한테 말해야겠다.
어차피 안 보여? 조금 옆으로 빼.
미안해.
이렇게 빼.
빨리.
그치, 유리야?
말할 거야?
자, 보자.
나 헌스한테 그거
합니다. 예, 얘가 기본적이고요. 그러면 이제 계획 말할 때는 I'm going to, 아, I'm planning to 쓰고요. 약속을 할 때는 뭐를 쓰냐면 what time and where should we meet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의문사가 병렬인 거죠. 그리고 what 다음에 명사 나온 거죠. What time 그리고 where should we meet 이렇게 나온 거예요. How about meeting? 뭐 하는 게 어때? 이런 뜻이죠. 12시에 만나는 게 어때? 어디에서? In front of. 뭐뭐 앞에서. Star Movie Theater에서요. 오케이, see you then. 거기서 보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건요, 미래에 대한 계획에 대해서 내가 얘기할 때, 그리고 또 약속을 할 때 어떻게 물어보고 어떻게 약속을 하고 어떻게 정하니, 이런 표현을 배우게 될 겁니다. 읽기는 reading이니까 밑으로 내려갈 거고요. 언어 형식은 문법이죠. 우리가 본문에서 build-up에서 reading 문법 하고 들어왔잖아요. 그쵸? 그런데 뭐예요? 언어 형식은 문법이다. 문법에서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몇 형식입니까?
오형식.
네, 5형식입니다. 5형식이고요. 지각동사가 나왔을 때 목적어 다음에 ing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원형으로 나와 동사 원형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ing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언제 원형이 나오고 언제 ing가 나오느냐, 이제는 구분을 좀 해봐야 되겠죠.
맞죠.
그렇죠. 그럼 지각동사 뭐가 있죠?
See.
그렇죠. See, watch, 이가탄이죠.
Hear.
예?
예?
에.
보고, 듣고,
맛보고.
씹고.
listen to 이런 것들이죠. 감각동사 feel 이런 것들이죠. 그러면 얘네들이 나오면 목적어 다음에 ing도 나오고 동사 원형도 나오는데요. 두 개의 차이점이 있다면
맞네요.
예, ing가 나온다면 그 순간을 얘기하는 거죠. 보고 있는 순간, 듣고 있는 그 순간에 어떠한 일이 진행되고 있다면 ing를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목적어하고 뭐 ing하고 사이에 얘의 관계는 뭐예요? 능동이겠죠. 그 다음입니다. So that이에요. So that은요. 원래 뜻이 뭐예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런 뜻이죠.
뭐뭐한.
우리가 총 네 가지를 아셔야 되겠죠. So that을 총 네 가지로 나누면 so, that, 주어, can 이렇게 되겠죠. 또 하나는요. So, that, 주어, can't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있다는 우리가 얘가 복문이잖아요. 복문. 뭐 주어 동사가 두 개 있는 거. 얘를 하나로 바꿀 거예요. 반문으로요. 그럼 어떻게 돼요? 반문은 주어 동사가 하나인 거. 그 다음에 얘는 주어 동사가 두 개인 거. So that을 주어 동사가 하나인 걸로 바꾸고 싶어. 어떻게 해야 되지? 네, so that 사이에 형용사나 enough 부사가 나오고요. 그래서 이 형용사를 가져와서 형용사, enough, to 동사 원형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so that can't가 있어요. can't가 있으면 어떻게 바꿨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그러니까 얘는 부정이었죠. 그래서 우리가 so that을 가장 처음에 제가 물어볼 때 뭘 물어봐요? 언제 형용사 쓰니? 비동사일 때. 언제 부사 쓰니? 일반 동사일 때. 그러면 여기서 질문. 감각동사가 나왔을 때는 뭐를 씁니까? 형용사를 씁니까? 부사를 씁니까?
형용사.
감각동사는 일반 동사예요. 일반 동사에서 감각동사는 비동사 개념이죠. 그래서 형용사를 써야 합니다.
밑으로 갈게요.
예?
너무 빠르다.
아, 이거는 뭐 한 번 했던 거잖아. 빌드업에서.
안 써야겠다.
빌드업에서 마르고 닳도록 했고요. 여러분들 아직 그거 다 못 고쳤어요. 그래서 요거 설명하고 본문 암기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작업할 때 싹 다 고치겠습니다.
저거 저
본문 두 번 할 거예요. 5, 6과 두 번 암기할 겁니다.
비 때문에 이상해요.
대충 써 그냥.
몰라.
대충 써.
아이,
그냥 아는 거잖아.
아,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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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려가요.
자, 여기서 어디로 가냐면 야, 2페이지.
예?
2페이지.
쌤, 쌤, 쌤.
네.
이거 뭐냐 이거. 영상기인가? 아무튼 이것 때문에 잘 안 보여요.
뭐 때문에?
얘요.
아, 빛 때문에.
그러던데.
아, 그냥 니 거에 다 있잖아. 내가 웬만하면 잘 쓸게.
와.
이게 단점이 있어, 장단점이. 아, 저 아저씨도 뭐하니, 지금.
<laughs> 그림자 놀이.
아, 촌스러워, 촌스러워. Plan to입니다. 근데 be 플러스 ing죠? Be 플러스, 그러니까 플랜이 계획을 나타내는 거잖아요.
네.
계획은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는 거 tomorrow 왔어요. 그리고 be 플러스 ing 자체도 미래를 나타낼 수 있죠. Be 플러스 ing 자체가 현재 진행형도 되지만 모두 돼요? 가까운 미래도 됩니다.
가까운 미래.
네. 이것도 미래를 나타내는 거고요. 플랜 자체도 미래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미래 부사까지 왔으니까 딱 맞아, 딱 맞아. I'm planning to go to a piano concert tomorrow. To 장소죠. 나는 피아노 콘서트에 갈 거야. Do you want to go with me, Kevin? 너는 나랑 같이 가고 싶니? 이렇게 물어봤고요. Sure. What time? 이거 장소 정하는 거죠? What에다가 명사 들어왔어요. What time should we meet? 뭐뭐 해야 하다라는 뜻으로 should가 들어왔어요. 우리가 몇 시에 만나야 돼? Then the concert begins at 7 o'clock. 그러면 그 컨셉은 시작한다 7시에. 그래서 아, 컨셉? 콘서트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let's meet. 뭐뭐 하자. 언제? 6시에 만나자. 어디에서? 좁은 장소 bus stop이죠. 좁은 장소예요. Okay, see you then.
그 다음에 또요. I'm planning to go. 나 계획하고 있어. See cats this Saturday. 이거 이탤릭체라고 해가지고요. 인쇄체가 아니고 이렇게 눕혀진 걸로 나오면은 고유명사예요. 고양이라는 뮤지컬을 보러 갈 거야. 이런 뜻입니다. Plan to. Do you want to go with me? 나랑 같이 갈래? Sure. What time and where? 아까 나왔었던 거죠? 의문사 병렬로 나왔어요. 몇 시에 어디에서 should we meet? 우리 만날까요? The musical starts at 3 o'clock. 3시에요. Let's meet at 2. 3시에 시작하니까 2시에는 만나야겠죠? 그럴 사람 늦어요.
네. 어.
3, 4.
그래서
내용 파악만 하고 빨리 가죠.
내용 탐화?
파악.
예? 아하.
I'm planning to go see a soccer game next Friday. 그래서 요번에는 뭐야? See a soccer죠. 요거 좀 표현 특이하죠?
아니요.
뭐 soccer 보러 간다. Soccer, 아이고, see soccer game이네요. 게임.
어.
그러면 next 나왔어요.
싫다면?
Plan to
시집가.
이렇게. 그래서 미래를 나타내는 부사 나오는 걸 좀 봐주세요.
네.
나는 계획하고 있어요. Go see a soccer game next Friday. 다음 주 금요일에 soccer game 보러 가요. What about joining me, 진호? 그러면은 뭐뭐 하는 게 어때? 우리랑 같이 가는 게 어때? Join. That sounds great. 좋네요. What time should we meet? 우리 언제 만날까요? Let's meet at 10:30. 10시 30분에요. 만날게요. 어디서? Green Stadium 앞에서. 오케이, see you then. 4번입니다. What are you going to do? 보세요. 아까 I'm planning to 뭐예요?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는 거죠. 그쵸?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는 건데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가까운 미래가 뭐가 있어요? Be going to가 있죠.
어.
그래서 미래와 같이 쓰는 거죠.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Sunday? I'm planning. 그러니까 What are you going to do를 물어봤는데 답은 뭐로 하고 있어요? I'm planning to 이렇게 하고 있어요. 어차피 미래에 대해서 물어봤으니까 미래에 대해서 나오는 표현은 똑같다는 거죠. I'm planning to go to Dream Amusement예요. 그래서 너 이번 주 Sunday에 뭐 할 거야? I'm going to go to Dream Amusement Park에 갈 거야. With my brother. 나의 brother과 함께.
You can go with us if you want. 너는 나랑 같이 갈 거야. 만약에 네가 원한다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I'd love to. 어, 그래? 같이 가자. 좋아. I would love to. 얘는 뭐예요? I would like to 하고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원하다는 거죠. Want. When should we meet? 그래서 what? 언제 갈 건데? I want to go early. 나는 일찍 가고 싶어요. So, let's meet at 9. 9시에 subway station에서 만나자. Sounds good. I will see you then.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야? 약속 시간이 7시면 최소한 30분 전에는 도착할 수 있도록 집에서 떠나야 되는 거죠. 그렇죠? 만약에 7시인데 7시에 떠나는 사람 있어. 내 친구 중에 그런 애 있었어.
그게 맞아요.
아, 평생 안 고쳐져, 평생.
쌤 친구?
7시에 떠난다고요?
어렸을 때, 이렇게 어렸을 때 습관을 잘 잡아야지 돼.
너 말하는 거야.
아, 진심이야. 내 친구는 우리가 만약에 저녁 때, 야, 7시에 만나자 그러잖아. 그러면은 7시 전화하잖아. 그럼 집에 있어. 너 뭐하니? 그러면 어, 씻고 있어. 이런다?
그거 아닌데?
와, 와.
그리고 또 한 시간 있다 전화하잖아.
대박.
너 뭐하니? 어, 이제 택시 탔어. 이래.
대박.
쌤, 오후 7시일 수도 있는 거죠.
어. 그럼 밤 7시에 그 뭐지, 우리 그때 한참 20살 때 막 술 한잔 하려고 그렇게 만날 때 그랬다니까?
근데 오전 7시일 수도 있잖아요.
그럼 내가 너무 충격이야. 문화적 충격이었고 내가 기억을 한다니까?
와.
오,
뭐 이러고 있냐?
나랑 베프였어, 심지어.
오,
F.
아, 나 진짜 나랑 베프였는데 나는 걔의 사고방식을 이해할 수가 없어.
F. 대박. F.
나는 이렇게 꼬박꼬박 또 이렇게 되게 성실한 사람이잖아.
비풀.
하하하하.
12년 개근자가 이해할 수 없는 뇌구조를 가지고 있어.
하하하.
오,
근데 베프야. 아, 진짜.
아, 뭐야,
쌤,
F는
이번 본문 왜 이렇게
쌤
말이 안 돼.
길어?
지각하신다고 말하는데.
아, 본문 1이 왜 왜, 아, 오케이.
아, 조용히 해. 아, 근데 대신 2랑 3이 짧아.
어, 어, 어,
본문 1이, 아, 2, 3이 짧아?
2, 3이 짧거든.
그러네.
어, 어.
2, 3이 생각보다 짧네.
제가 또 고등학교 때 학교를
그다음에 1, 1이.
아이고, 대박.
떨어졌었어. 아, 진짜 그것도 충격이었어, 걔. 너 공부 되게 잘했거든?
쿨하시다.
네?
떨어졌어.
저 사람 왜 이렇게
그 아니 이렇게 이제 뺑뺑 너네도 그럴 때 있어. 이렇게 너네 고등학교 갈 때 있잖아.
땡땡.
막 이렇게 다 일지망 지망 넣잖아. 그거 떨어질 수도 있어. 그래서 우리 내가 얘기해줬잖아. 되게 우리 학원에서 제일 잘하는 애가 청고를 썼는데 저기 어디지? 신당고가 떨어졌다니까. 와, 근데 1년 만에 신당고화 됐다니까.
와.
학교 중에.
와.
아니, 이게 저기라는 게 아니라 흉을 보는 게 아니라 그만큼 환경이 중요하다는 걸 정말 깨달았어요. I'm planning to see a movie this Saturday. Do you want to go with me?
아니요.
Sure. What time? 똑같네요. How about meeting at front? 어디에서 뭘 한다 그랬지 얘네가? Star Movie Theater죠? 그러니까 영화관 앞에서 만난다는 거죠. 오케이. I'm planning to go to the violin concert. 어디 가는지만 보는 거예요. See a movie, violin concert. 여기는 plan to 다음에 여기 동사 나온 거죠. see가 동사 원형으로 쓴 거고요. 여기는 전치사예요. 장소로 쓴 거죠. A violin concert this Saturday. Do you want to go with me? Sure. What time and where? How about meeting at 6? 콘서트 홀 앞에서 만나자. 오케이. See you then. 똑같은 거라 반복이어서 넘어갈게요. 네. 또 와요, 여기.
너무 싫어.
지금 5페이지입니다. 5페이지. 5페이지 C를 보고 있어요.
True or false?
5페이지 C를 보고 있습니다.
네.
5페이지 C입니다. Hi Kate. What's up? 무슨 일이야? 라고 물어보는 What's up?
What's up?
What's wrong? What's the matter? 이렇게요. Hi Kate, what's up? Hi Mino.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Saturday? Saturday에 뭐 하니 해서 be going to 잡았어요. Nothing special. Why? 얘는요, thing를 형용사가 어떻게 해요? 뒤에서 꾸며주고 있습니다. I have nothing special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I'm planning to go to the Van Gogh exhibition. To 장소. 나는 반고흐 exhibition 뭐예요? 전시회죠? 전시회에 갈게 얘기야. At the National Art Museum. 국립 박물관이죠. 국립박물관에서요. Do you want to go with me? Van Gogh is my favorite. 나 가고 싶었었는데.
오.
나 되게 좋아하거든.
뱅고.
I'd love to. 나도 원해서 가고 싶었어요. He's my favorite painter. Me too. What time should we meet? 몇 시에요? How about 11시에? Okay, where should we meet? Let's meet in front of the ticket office. 그 티켓 파는 데서. 누가 요즘에 ticket office에서?
Sounds good. I will see you there at 11. 시각을 나타내는 거죠.
네? 시박이요?
시각, 몇 시?
시박사.
시각. 오. 앞에 반복되는 건 좀 빨리 가고 있어요.
뭐?
쭉쭉쭉쭉 내려가서
가보니까 모르는 거야.
나 알아.
여기는 몇 페이지냐면 8페이지야.
오.
8페이지는 뭐를 보냐면 그냥 이것만 볼 거라고.
Very good.
와.
I'm going to play baseball. 뭐 한대? 야구한대. 그래서 몇 시에 만날 거야? 나머지 다 똑같습니다. 여기 I'm going to a rock concert 갈 거야. 그러니까 to가 어떨 때는 어떻게 와요? to 동사 원형으로 오죠? 그쵸?
어디요?
여기.
원형. 그리고 또 어떨 때는 어떻게 와요? to가 전치사여서 뒤에 명사가 오죠. 그래서 요거를 보는 겁니다. I'm planning to play baseball. I'm planning to go까지 나오고 그 다음에 to a rock. 그래서 to 헷갈리지 마세요.
어, 안 돼. 어, 이, 아, 우, 우,
그 다음에 밑에 겁니다.
뭘 저거 뭐 한
올라갔어요.
네. 4번에 보면 그 다음 밑에 보면 I'm going to go to a rock concert. 아니 뭐야.
예?
예?
됐어 됐어. 그냥 요거 할게. I'm planning to go shopping입니다.
어, should에다 동그라미.
Go shopping.
어.
A meeting where should let's meet? Sounds good.
끝.
아니 잠깐만. 아, 너무 빠른데.
아, 똑같은 내용이어서 그냥 다 다른 것만
아, 시작.
어?
시자야.
Reading.
시자 똥자.
일단 미팅합니다.
예? 진짜 한다고요?
해피.
야, 여기 그림을 좀 봐봐, 그림.
예.
근데 이거 좀 분석해야겠어요.
야, 이카루스 신화 아는 사람.
저 알아요.
어, 얘기해봐.
오.
네, 아는 척.
그것도 몰라? 그것도 몰라? 그것도 몰라?
알려주세요.
궁금해요.
그리스 5분 동안
이게 그 얘기야. 이게 그 얘기야. 하겠습니다.
아, 안 돼.
아, 근데 쌤 이거는 좀 그거 내용이 부족해요.
하겠습니다.
아, 쌤 근데 알고 해야
자, 이카루스.
어.
야, 교훈은 뭐야?
깔끔하게.
아버지 말 잘 들어.
예?
아, 쌤, 근데 시간이 부족해요.
쌤 아버지 말 잘 듣고 있긴 한데
안 돼, 지금 이거 풀을 수 없어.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쌤은 아버지가 아니긴 한데.
아닌 것 같은데.
자, 합니다.
본문은 따로 찍어야죠.
뭐라고?
본문 따로 찍어야 되네.
이큐립스?
쌤 아니면 지금부터 7시간 쉬는 거 어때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7시부터 본문하면 돼.
안 돼, 지금 한다고.
안 돼,
자, 합니다.
자, 할게요.
너 뭐야? 뭐가 못생긴 척해.
야, 이거 본문이야.
네.
야, 이거 본문이야. 새소리 집어넣지 말고 시작합니다.
새소리를 집어넣지 마요.
네, 들어가지 마요.
어, 준비.
삐약삐약삐약삐약삐약. <laughs> 죄송합니다.
시작. 자, 합니다. We often find different painting. 이거 내용 꽤 있어요. 내용도 꽤 있고 난이도도 좀 있어요. 그러니까 초집중해서 봅니다.
아.
지금부터. 우리 쉬는 시간 없습니다.
예?
어.
준비. 우리가 들어올 때 제가 한 몇 분 정도 늦게 들어왔잖아요. 우리 졸업생들이 와가지고.
아닌데. 저 쌤 잘못인데.
목이 매우 마른.
알지, 알지.
아, 진짜.
아.
We often find.
아.
쌤, 살짝 목이 마른데.
안 죽어.
사막으로.
안 죽어.
엄청.
자, 시작합니다. 집중하세요. 이거 중요한 겁니다. We often find different painting with the same subject. 우리는 자주 빈도부사죠. 빈도부사 일반 동사 앞에 왔습니다.
네.
우리는 자주 find 찾을 수 있어요. 다른 painting을요. 다른 그림들 이런 거죠.
아, 안 보여.
다른 그림들을 어디에서요? With the same subject. 야, 불 킨다?
예?
불 켜?
왜요?
안돼, 눈뽕.
안 보인다며. 야, 시연아, 너 어때? 안 보이지? 보여? 잘 보여? 괜찮아? 야, 진우가 쓸 수 있어?
전 다 쓰고 있는데.
알았어.
진짜?
그러면 만약에 다 못 쓰면 영상 봐, 나중에.
오. 오.
우리는 자주 find 다른 그림들을 볼 수 있어요.
형광.
With the same subject. 얘 중요합니다. With.
위.
뭐뭐를 가진 이런 뜻으로 쓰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the same, same은요, the same 항상 같이 씁니다. The same subject. The same subject는 뭐야?
The same subject 같은 주제.
그렇지. 같은 주제예요.
<laughs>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말하자면 해바라기를 이 사람도 그리고 이 사람도 그리고 이 사람도 그린다는 얘기겠죠.
아.
Subject는 주제이기도 하지만 같은 대상이란 뜻도 있습니다. 같은 주제를 가지고 다른 그림을 그린다 이런 얘기죠. 같은 대상을 가지고 다른 그림을 그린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추상화라면 같은 주제가 뭐야? 뭐 소년의 명상 이런 거를 가지고 다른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요. 같은 대상이라면요. 어떤 사람을 하나 놓고 다른 사람이 이렇게 그리는 걸 얘기하겠죠. 그래서 주제나 대상으로 쓰이는 겁니다. An example. 예를 들어서요. The Flight of Icarus by Henri Matisse입니다. 얘는요. 이카루스의 비행 이런 뜻이에요. Flight가 그 비행기 이런 뜻이 있죠. 그럼 누구에 의해 그려진 마티스라는 사람하고요. 그럼 지금 이거를 different를, 자, different를 우리가 어떻게 잡았냐면요. 마티스가 그린 거하고 The Fall of the Icarus by 얘가 그린 거예요. 샤갈 다 유명한 사람이죠. 혹시 너네 얘네들 알아? 마티스하고 샤갈 아니?
마티스 짜거라.
모르나 아직? 중학교 2학년은?
알 것 같은데.
알 것 같아?
나는 알지.
그림을 좀 아는 사람은 알 건데 중학교 2학년이면 모를 수도 있어.
그림을 보여주셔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럼 모르는 척해.
저희 그거 그리지 않나요?
왜냐면 이거 저 그림 업계에선 되게 유명한, 엄청 엄청 유명한 사람인데 중학교 2학년이니까 모를 수도 있어. 자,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이카루스는 알지?
아니요.
아니요.
이카루스가 그거잖아.
그리스.
예? 예?
새.
아니,
진짜 이래서 알아봐야 돼.
뭐지?
이누비스.
아니, 감옥에 갇혀가지고 아버지가 야, 내가 이거 날개 너를 아들아, 내가 날개를 만들었는데 이거 태양 가까이 가면 안 돼. 이거 노래도 있는데 태양 가까이 가면 안 돼.
아하.
그랬는데 얘가 와, 딱 날아보니까 너무 좋은 거야.
아, 알려주세요.
그래서 태양 가까이 어떻게 됐어?
날개가
이야.
거짓말이야, 거짓.
죽은 거지, 죽은 거지.
진짜로? 예.
아,
기억하고
뭐가?
에.
요즘에 또 조인성이
7시다, 7시.
검 같은 느낌이네.
날라다녀가지고 내 또, 아, 진짜.
뭐가 진짜로?
저 맨날 보고 있지.
뭐?
검 같은 느낌이야.
아,
너가 시간이야 진짜.
학교라까지 다 왔어.
시는.
자, 보겠습니다.
무한대인자라고?
아,
예?
야, 마티즈하고
시간.
아, 쌤 근데 시간이.
샤갈이야.
무한 데미지?
아, 진짜 잘라.
예?
그렇지.
3분.
이야, 목 말라는데 정말 좋네.
내가 안 자르려고 했는데.
나는 물 마시고 와야겠다.